남자가 왜 발레를 하냐는 조롱을 듣던 빌리 엘리어트는 비난 속에서도 자기 길을 선택한 소년이다. 아버지의 반대, 친구들의 놀림, 마을의 시선에도 그는 매일 10분씩 연습실을 찾았다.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빌리는 그 비난을 멈추는 이유가 아니라 더 춤추는 이유로 삼았다. 그의 grit은 내가 원하는 삶을 내가 선택하겠다는 결심이었고 넛지는 매일의 10분이었다. 나사에서 역사를 다시 쓴 히든 피겨스의 세 여성 캐서린, 도러시, 메리는 존재 자체가 비난의 대상이었다. 여자라서 안 돼. 흑인이라서 안 돼. 수많은 편견 속에서도 그들은 능력으로 증명했다. 캐서린은 수식으로 벽을 밀어냈고 도러시는 배우지 말라는 기술을 스스로 익혀 팀을 이끌었으며 메리는 기회가 없다면 스스로 법정에서 기회를 얻어냈다. 그들의 grit은 문제를 기회로 바꾸는 힘이었고 넛지는 문제 한 개 행동 한 개 원칙이었다. 쿵푸 팬더 포는 평생 내가 뭘 해? 라는 비난을 들은 판다였다. 느리고 서툴고 둔하다는 조롱 속에서도 그는 자기 약점을 숨기지 않았다. 대신 그 약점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꾸준히 도전했고 결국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영웅이 되었다. 포의 grit은 자기다움을 버리지 않는 힘이었고 넛지는 약점 한 개 강점 한 개 재해석하기였다. 세 이야기는 말한다. 비난이 멈추라는 신호가 아니라 조금 더 해보라는 넛지일 뿐이라고. 비난 속에서도 멈추지 않았던 세 사람은 평범하지만 끝까지 나답게 선택한 용기의 힘을 보여준다. 당신의 1% 행동도 분명 변화를 만들 수 있다. 이 이야기가 힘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